문제는 골절이 단순히 뼈가 부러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나는 아직 젊다는 생각보다 40, 50대부터 뼈 건강을 미리 관리하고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동병원 정형외과전문의 김창우원장입니다. 골다공증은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만 생기는 거 아닌가요? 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40대, 50대부터 이미 뼈 손실이 시작됩니다. 증상이 없기 때문에 방심하기 쉽지만은 어느 순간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면서 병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조용한 뼈 도둑이라 불리는 골다공증이 왜 무서운지, 그리고 예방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은 특별한 통증이나 뚜렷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이 골다공증인지도 모른 채 지내다가 어느 날 작은 충격에도 이렇게 뼈가 쉽게 부러지면서 처음 알게 됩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의 3명 중 1명, 65세 이상 남성의 5명 중 1명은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을 경험합니다. 척추가 주저앉으면 허리가 굽고 키가 줄어들며 심하면 호흡이나 소화에도 영향을 줍니다. 고관절 골절은 수술 후 회복이 어렵고 독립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처럼 골다공증은 조용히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삶 전체를 바꿔버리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폐경 이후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뼈 손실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65세 이상 남자 역시 뼈가 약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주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가족력이 있는 분, 체중이 과도하게 적은 분, 흡연이나 음주 습관이 있는 분들은 골다공증 발생 위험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나는 아직 젊다는 생각보다 40, 50대부터 뼈 건강을 미리 관리하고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골다공증은 세 가지의 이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칼슘과 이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우유나 멸치, 두부 같은 음식에서 칼슘을 얻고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단순히 걷기만 하기보다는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운동, 넘어짐을 이렇게 막아주는 균형 운동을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해야 합니다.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 없이는 발견이 어렵습니다. 특히 고위험군은 1년 내지 2년에 한 번은 꼭 검사를 권장합니다. 이 세 가지 영양과 운동 그리고 정기검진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핵심입니다. 골다공증이 있을 때 우리 칼슘을 먹어도 먹는 칼슘이 전부 다 흡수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칼슘이 흡수가 굉장히 좀 더디죠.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서는 꼭 칼슘을 같이 보충해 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우리가 먹는 칼슘을 이제 여성 호르몬이 흡수하게 도와주는데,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온 폐경 이후에는 이 비타민 D가 그 장에서 칼슘을 흡수하는 도와줍니다. 그래서 칼슘 섭취와 비타민 D를 같이 섭취하든지 또는 보충해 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골밀도 검사는 간단하게 기계로 척추와 고관절 부위에 검사를 하게 되죠. 검사 시간은 한 5분 내외로 짧고 통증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노출도 아주 적기 때문에 안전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보통 뼈가 정상인지 골감소증 단계인지 골다공증인지 정확하게 구분해 주기 때문에 치료 방향을 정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과 65세 남녀는 정기적인 검사를 받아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약물 치료입니다. 뼈 흡수를 억제하거나 반대로 뼈 형성을 촉진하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환자의 나이, 골절 여부, 골밀도 수치에 따라 적절한 약제를 선택하게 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금연 절주, 균형 잡힌 식습관은 약물치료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골다공증은 한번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발견해 생활습관 교정과 약물치료를 함께 해야만 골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은 골다공증이 생기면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뼈가 약해지죠. 보통 30대에서 뼈가 가장 단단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뼈가 생성량이 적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소실이 되고 뼈가 약해져서 골다공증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골다공증이라고 진단되면 더 나빠지기 전에 약을 먹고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에는 체중을 이렇게 부하해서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 좋고요. 근력 운동, 균형 운동이 모두 중요합니다. 체중 부하 운동은 뼈를 직접 자극하는 운동으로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해 뼈를 보호해 줍니다. 가벼운 아령이나 이게 밴드를 이용한 운동이 적합합니다. 균형 운동은 낙상을 예방하는 데 필요합니다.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운동이 대표적인 방법이죠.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골다공증은 겉으로 특별한 증상이 없어 쉽게 지나치기 쉽지만 한번 골절이 생기면 생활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고 조기에 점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뼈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습관과 운동을 꾸준히 관리한다면 노년에도 허리를 곧게 펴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저희 정동병원은 환자분들이 건강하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